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영어 로고스 영어입니다. 오늘은 열일곱 번째 명사형 접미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품사의 순환표 우리가 공부해봤죠. 자, 그래서 오늘은 동사를 대부분 명사로 만들어질 때 접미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때 명사형 접미사, 자, 암기법입니다. eliminate입니다. 제거하다라는 단어에 마, 맞춰놨습니다. 암기법입니다. 자, E는 이알이고요. L, L E T, 그 다음에 아이에스티입니다. ment, 뭐뭐rism, ness, or, T, tion. 그 다음에 이엔씨. 자, 이엔씨도 있지만 변형형이 에이엔씨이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명사형 접미사를, 자, eliminate 암기법입니다. 잘 외워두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동사를 명사로 바꾸게, 자, 품사, 기능을 바꾸어주는 접미사. 자, teach가 er 붙여서 명사로 됩니다. teacher가 drop, 자, let를 붙이죠. 그래서 작은 물고기, 어, 작은 물방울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tour에다가 ist 관광객이 되죠. 자, 명사가 됩니다. move, 움직이다, movement, 멘트를 붙여서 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criticize, 비난하다죠. 자, criticism, 비평이라는 아이에스엠을 붙입니다. kind. 자, 여기는 어, 좀 주의할 부분이 형용사입니다. nes, ness를 붙이는 경우는 형용사를 명사로 바꿀 때 쓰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kindness에서 친절이라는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자, arrive, 도착하다, arrival, 명사, donate, 기부하다, donation, 기부, 명사됩니다. 자, depend, 의존하다가 dependence, 의존이 됩니다. 자, 이렇게 명사형 접미사, 대부분 동사에 접미사를 붙여서 명사가 되는 경우, 자, 암기법 eliminate 강의해 보았습니다.